이유티비입니다. 오늘은 오십삼 화, 오십사 화를 분석해 볼 겁니다. 자, 오, 타카맨. 어, 타카맨이 뭔가 좀 더 업그레이드 된 것 같네요. 자이언트가 좀 많죠? 네, 빵제트님. 아, 오, 어, 새로운 토일렛인 것 같은데? 이 프레임, 이 프레임씩마다 움직이는 것 같, 아니, 이 프레임마다, 아, 이 프레임 움직이는 것 같아. 쟤는 피가 좀 많나 보네요. 자, 노래가 나오면서, 오! 총을 달고 있는 듯한, 그리고 안에 바쿠가 타있군요. 네, 따봉. 자, 이렇게 해서 한번 분석을 해볼 겁니다. 자, 잠시만요. 자, 밑에 타이, 이거, 아, 카메라 우먼이 있죠? 카메라 우먼. 자, 그리고, 이, 여기 분리 나는 걸로 봐가지고, 제트팩 토일렛이 날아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왜 토일렛들은 이, 티비, 아니, 카메라 우먼을 못 봤을까요? 아마도 카메라 우먼이 얘랑 얘를 처리한 것 같죠? 자, 그리고 타이탄 카메라맨이 더 업그레이드 된 것 같아요. 이 총이 있고, 그 다음에 이거 총이 반대로 돌아가면서 접어, 접혔다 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럼 뭔가 좀 더 업그레이드 됐죠? 자, 그리고 제트팩이 제트팩을 상대했군요. 네, 그리고 얘는 이 프레임씩 움직이거든요. 얘는 아마도 새로운 토일렛이고 여기 라이트 비전 같은 게 끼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있는 동그라미는 뭐 빠르게 움직이게 해주는 것 같죠? 그리고 이거는 타이, 티, 카메라 우먼이 쓰는, 쓰던 총 아닌가요?
자, 그리고 자, 제트팩이죠. 네, 제트팩이 진짜 작네요. 네. 얘는 날 수 있는 것 같아요. 막 휘둘러봐도 안, 근데 두 방 맞았거든요? 두 방 맞았는데 죽질 않았어요. 아마도 진짜 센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새로운 차죠. 새로운 차. 그리고 여기 안에 박사 두 명이 다 있고, 이거는 원래 그, 음, 그, 감염 치료시킨 총인데 그 앞에다가 뭔가를 갈아, 달았죠? 그리고 뭔가 좀 더 커졌습니다. 그리고 여기 연료통이 있는 것 같아요. 그 뒤에는, 어, 자, 그 다음에 오십사 화. 아우, 잠깐만, 저. 어, 어, 잠깐만, 이거, 이거, 아니에요, 이거 아니에요. 광고 아니에요. 어, 저도 이건 오늘 알았어요. 어, 제트팩 돌래. 어, 뭐야. 총 같은 걸로 멈추기 하네요. 어, 저는 좀 웃기네요. 어, 어, 또 뭔가 던져가지고 멈추게 했어요. 그 다음에 물 내렸어요. 어, glitch! 마니어 세트 이러면 glitch거든요? 어, 티비 우먼이 등장했습니다. 어, 티비 우먼 머리가, 네, 저건, 어, glitch를 멈추게 했습니다. 방아쇠 장착이 됐군요. 오, 새로운 로봇입니다. 모든 걸 다 달고 있군요. 어? 어, 네. 뭔가 슬퍼 보이죠? 자, 첫 번째로 여기 있는 패드, 이게 아마도 그 짭들이 저거, 짭이 쓰는 게 있거든요? 그거 게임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거기서도 까, 게임이 나오거든요. 그리고 여기 있는 애들은 왜, 왜 카메라맨이 눈치를 못 챘을까요? 아마도 얘네들은 이제 옆을 볼 수 없는 걸까요? 그리고 제 추측으로는 이 총이 멈추게 하는 총 같아요.
아마도 이 총으로 저기 있는, 저기 뒤에 있는 얘를 처리한 것 같아요. 이건 사탕이, 사탕인가요? 근데 아까 총을 쏘니까 뭔가 약간 기절한 건가? 자, 총이죠? 그리고 제트팩 toilet인데 이걸 이런 식으로 쏘면 뭔가 멈추게 되는 것 같아요. 아까 뭐 전기 같은 것도 흘렀죠? 근데 이런 식으로 멈추게 돼요. 아, 예. 이제 제트팩 toilet, 아, 맞다. 자, 이게 아마도 전기가, 아, 예. 잠시만요. 이게 아마도 전기가 통하게 하는 것 같아요. 아, 잠시만요. 이거 잘 안 보이죠? 네, 이거, 이거. 네, 이걸 던지면, 얘, 얘를 맞춰봤는데, 전기가, 전기가 흐르면서 기절 같은 걸 했었죠? 얘도 뭔가 좀 업그레이드 된 것 같은데? 뭔가 좀 업그레이드 된 것 같지 않아요? 아닌가? 네, 어쨌든 아닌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기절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물 내리, 어? 물 내리는 게 있나? 자, 그리고 glitch가 나왔습니다. 자, 티비 우먼이 나왔죠? 근데 티비 우먼 표정이 원래 그 표정이 아닙니다. 자, 분리가 됐는데, 이렇게 계속 도는 게 아마도 찾, 찾아가지고 그걸 찾았으면 아마도 그쪽을 계속 바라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자, glitch가 멈추게 됐죠? 자, glitch가 멈췄는데, 표정이 뭔가 좀, 음, 그리고 방패가 너덜너덜합니다. 아마도 부딪히면 방패가 부러진 것 같습니다. 아마도 glitch가 나중에 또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네.
자, 그리고 또 뭔가 주사 같은 거 던지니까 기절하는 걸, 기절 같은 걸 하는 걸로 봐가지고 저 주사는 그거 던지면 그 던, 맞은 물체를 기절시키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합체됐죠? 자, 새로운 로봇. 자, 여기 감염 치료시킨 총, 이건 뭔지 모르겠어요. 근데 여기 아까 그 총이 있고, 이건 주사기를 발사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박사가 다 있죠? 이, 얘는 감염 치료시키는 거랑, 뭐 이거, 이거는 감염 치료시키는 거랑 뭐 이상한 거랑, 그리고 멈추게 하는 거랑 주사를 발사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아주 저, 얘는 나중에 활약을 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안 하려고 하니까 그대로 없어지죠? 네, 얘, 그리고 나서 얘의 마음은 뭔가 슬퍼 보이죠? 그대로 이거 카메라를 밑으로 보게 하고, 그러니까 뭔가 좀 슬퍼 보이죠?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아, 제가 요즘에 하는 게임이 있는데, 그, 스키비디 변기 공방전 이런 걸 로블록스에서 하고 있거든요. 그걸 나중에 올리겠습니다. 아마도 내일 아니면 내일 모레 올, 올라갈 예정입니다. 자, 그럼, 잠시만요. 네, 안녕히, 안녕히 가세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